광개토대왕이 정복한 영토를 현재 지도로 보면 그 규모가 실로 엄청났다. 고구려는 현재의 북한 전체, 중국 동북 삼성, 러시아 연해주, 한국의 서울 이북 지역까지 포함했다. 이는 한반도 면적의 약 십 배에 달하는 거대한 영토였다. 광개토대왕은 십팔 년 재위기간 동안 무려 육십사 번의 전쟁을 치렀다. 평균 세 개월마다 한 번씩 전쟁을 한 셈이다. 그는 북쪽으로는 거란족을 물리치고 동쪽으로는 동부여를 정복했다. 남쪽으로는 백제를 쉰여덟 개 성까지 함락시켰고 서쪽으로는 중국 후연을 무너뜨렸다. 당시 고구려군의 기동력은 상상을 초월했다. 한 달 만에 이천 리를 이동해 적을 기습 공격하는 전술을 구사했다. 광개토대왕릉비에 기록된 정복 전쟁의 규모는 당시 동아시아 전체를 뒤흔든 역사적 사건이었다. 이런 영토 확장은 이후 천년 동안 깨지지 않은 기록이었다.